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덱스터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덱스터. 네, 황철중 대표님, 덱스터 한번 어떻게 보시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래갖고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주가를 분석하는 방법에는 뭐 보통 첫 번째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죠. 기본적 분석. 펀더멘탈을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재무제표를 보는 것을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고, 두 번째 기술적 분석이라고 하죠. 기술적 분석. 이 부분은 이제 차트를 보고 가격 분석이라고도 많이 표현하죠. 가격 분석. 여기에는 이제 그동안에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추세선, 그 다음에 채널, 뭐 진폭, 저항, 뭐 이런 걸 보는 거죠. 이건 수급의 논리에 좀 가깝고요. 이런 부분들은 조금 단기적인 측면과 중기적인 측면, 그 다음에 장기적인 측면을 나누어서 보게 되면 차트를 짧게 보느냐, 좀 넓게 보느냐, 좀 길게 보느냐, 뭐 이런 차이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정보 분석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정보 분석. 어떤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슈가 있는지, 그 다음에 뭐 뉴스가 있는지, 그 다음에 테마를 형성하면서 어느 부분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나서 이런 부분들이 지속적으로 실적하고 연결이 되는지, 뭐 이런 분석을 하는 게 정보 분석이라고 하죠. 우리가 뭐 그 이외에 기타 등등 있겠는데 요 세 가지를 크게 나눠서 많이들 분석을 하고 있죠. 주가라고 하는 것은 어느 하나 분석만 가지고 뭐 분석을 다 할 수 있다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 말고도 대외적인 변수에 의해서 주가가 또 움직이기도 하죠. 예를 들면은 뭐 수출에 굉장히 관여를 하는 그런 회사다, 수출들로 먹고 사는 그런 회사다 그러면 환율이라고 하는 부분도 굉장히 또 중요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업종 자체가 포함되고 있는데 그 업종이 무슨 문제가 생겨서 그 회사는 괜찮은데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요. 뭐 이런 것도 있죠. 자, 그래서 주가라고 하는 것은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는 게 맞고, 그리고 결정을 내려야 되겠죠. 그런 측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덱스터 연봉을 한번 먼저 볼게요. 연봉을 보는 이유는 그동안 이 회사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한번 보는 거죠. 자, 보시면 2015년과 2016년에 17,000원대 이렇게 고가를 찍었었고요. 그리고 2018년 그리고 2019년, 2020년까지도 이렇게 내려오는 그림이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흐름이 이렇게 몇 년간 하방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다가 여기 기점 한 8,000원 정도 되죠. 이 자리가. 여기를 돌파하면서 올해 이렇게 거래도 동반하고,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서 흐름이 내려오던 흐름을 현재는 이렇게 바꿔놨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강한 흐름이 나오고요. 지금 이 가격대 11,000원과 12,000원은 지금 거래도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 밑에는 워낙 왔다 갔다 한 부분이 많아서 1년, 2년, 3년, 4년치가 있으니까 거래가 있었고요. 중간 단계도 이렇게 꼬리가 있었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이런 자리가 거래가 있었고, 여기도 저항 가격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거래가 좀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이제 이 거래, 그 다음에 여기 아래 꼬리 달았을 때 올라갔을 때, 그죠? 그리고 저항을 받았었고, 그 다음 이번에 올라와서 저항인데, 이 매물과 현재 누군가는 서로 사고 팔면서 한 단계 더 도약을 하려고 하는 건지, 이제 여기서는 많이 팔고 나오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여긴 굉장히 중요하게 충돌이 일어나는 부분이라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한 단계 더 갈 것이냐, 눌림이 들어와서 다시 튕길 것이냐, 아니 꺾어 내려갈 것이냐, 여기는 되게 중요한 가격대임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점이 체크 포인트로 보이고요. 자, 월봉으로 한번 넘어와 보겠습니다. 자, 월봉은 잘 아시겠지만은 1년은 12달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연봉에 월봉 12개가 하나의 연봉으로 표현이 되는 거죠. 월봉으로. 그러면 12개 봉이 있으니까 좀 전에 봤던 이제 연봉을 이제 월봉으로 보게 되면 파동이 좀 더 구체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파동을. 자, 여기서 그러면 한번 조금 전에 그 내려왔던 추세선의 흐름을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정리하면 이런 그림이 있었다라는 것이 눈에 들어오죠. 이렇게 뭐 이런 식의 흐름이 있었는데 이렇게 있었는데 올해 들어서 이 자리를 바꾸기 시작하죠. 이 대추세 흐름을 바꾸기 시작하죠. 이렇게. 그래서 올렸다가 여기도 눌림을 주고 여기서 본격적으로 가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서 거래가 많았던 가격을 만들고 이제 여기 소화하고, 그죠? 그리고 나서 올라가고 있음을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요 가격대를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얼마인지를 보게 되면 8,000원 언저리께 이 자리에서부터 출발하고 있었음을 알 수가 있죠. 흐름을 바꿨던 그 가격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있죠. 왜 그러냐면 돈의 흐름이 이렇게 해서 계속 늘어지는 흐름이었었지만 이 흐름을 바꿔놨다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돈을 들여서까지, 그러니까 돈을 들여서까지 방향을 흐름을 바꿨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죠. 그래서 이 자리 이 8,000원은 일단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고요. 혹시나 이 주가의 흐름이 잘 가다가 꺾여서 8,000원 이탈하게 된다고 그러면 저항으로 작용하면서 주가는 좀 빠질 수가 있겠죠. 지금 12,000원대니까 8,000원에서부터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거래도 지금 동반하면서 지난달, 이번 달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오늘 이제 8월 4일이니까 이제 한 이틀, 3일 지나고 있잖아요. 8월이.
월요일 2일날 3, 4, 한 3일 지금 지나고 있죠. 8월달. 뭐 그거에 비해서는 거래가 슬슬 올라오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향후 주가는 이렇게 더 갈지는 모르겠으나 현재 흐름을 바꿔놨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지금 전고점이었던 이 자리를 지금 안착을 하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죠. 자, 이런 점이 보이고요. 자, 그러면 주봉으로 한번 다시 또 넘어와 볼게요. 주봉은 4개의 주 내지 5개의 주가 형성돼서 월봉을 형성하잖아요. 그러면 주봉은 월봉보다는 봉이 한 4, 5개가 더 많은 거죠. 그죠? 그게 모여서 이제 한 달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연봉과 월봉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인 파동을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전에 2019년서부터 만들었던 이 저항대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여기 가격대가 9,000원에서 10,300원 정도 되죠. 이런 자리를 황 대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항상 생각해 보자고 하는 자리가 이런 자리, 깨고 지나간 자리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가격을 흐름을 깬 자리를 잘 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 그런 자리가 갖는 의미는 다음에 올라올 때 이렇게 매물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1차 저항, 2차 저항, 3차 저항을 맞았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놀다가 드디어 넘어가서, 그죠? 넘어가서 지금 보다시피 이번 달에 들어와도 아래꼬리 달고 주가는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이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흐름 자체를 보게 되면 이렇게 강한 흐름을 한 번 더 틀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틀어서 굉장히 강하게 나가려고 하죠. 이렇게 우리는 이제 이 흐름을 오버슈팅의 개념을 도입해서 이렇게 된다고 하죠. 무슨 얘기냐면 흐름 자체가 이렇게 완만하게 가다가 여기서부터 강하게 치고 나가고 있음을 알 수 있죠. 따라서 덱스터는 일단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본다면 8,000원과 9,000원 사이가 굉장히 두툼하게 이렇게 지지대를 형성하고 있죠. 지지 가격대를. 그러니까 12,000원이긴 하지만 이 종목을 갖고 계신 분이라든지 새롭게 <laughs> 진입을 생각한다면 8,000원과 12,000원을 이탈해서 파동이 이렇게 늘어지게 된다 그러면 이게 저항으로 바뀔 수가 있겠죠. 애써서 그 저항값을 지지를 바꿔놔서 이렇게 튕겨나가려고 하는데 이기지 못했다는 것은 저항이 되면서 빠질 수 있겠다. 그래서 다소 가격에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8,000원과 9,000원 사이를 깨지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일단은. 그러면 주가는 향후 주가 흐름은 <coughs> 죄송합니다. 향후 주가의 흐름은 탄력을 받아서 위쪽으로 갈 성질은 좀 남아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연봉과 월봉과 주봉을 통해서 현재 주가 흐름을 덱스터를 봤는데요. 뭐 이것만 가지고 우리가 주가 흐름을 위로 간다, 아래로 간다 이렇게 평가할 수는 없으니까 기본적인 걸 한번 보겠습니다. 덱스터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죠. 신성장 기업으로 분류되어 있고 소형주 오락문화로 됐습니다. 이게 아마 지금 영화 모가디슈인가요? 모가디슈 그쪽의 계통이죠. 그래서 오늘도 뉴스가 나오는 게 <clears throat> 이게 좀 흥행이 돼서 주가에 영향을 미쳐서 위로 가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죠. 시가총액은 2750억 정도 되고요. 10% 정도 오르고 있으니까 한 3천억 가까이 좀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동안 그 덱스터라고 하는 종목이 시장에서 돈을 잘 벌고 있었는지 이런 거 한번 보겠습니다. 덱스터 스튜디오 이렇게 나오죠? 자, 봅니다. 자, 재무 정보를 한번 볼게요. 지금 12,000원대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데요. 분기 실적을 보게 되면 작년 3, 4분기, 4, 4분기, 그리고 올해 1, 4분기, 요거는 이제 2라고 써 있는 것은 최근 3개월간 증권사에서 발표한 전망치의 평균값이니까 요건 쾌처로 찍고요. 50억, 54억, 68억 조금 증가하는 모습은 있는데 이 부분이 실적이 아직 가시화시켜서 개선이 되지를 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무엇인가 좀 삐걱하면 주가는 하락으로 갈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개선점이 돼야 되는데 소위 말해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좀 안정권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작년에 웬만한 종목 3월 달에 이렇게 저점을 찍고 그 다음에 꾸준히 우상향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마도 모가디슈에 대해서 영화에 대해서 좋게 평가를 하고 그동안에 시장에서 반응이 괜찮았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실질적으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반영이 되고 실적이 그것 때문에 아무래도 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을 보고 있는 게 아닐까. 그래서 주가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좀 그런데 연간 실적 볼게요. 그동안에 덱스터라고 하는 이 회사가 돈을 어떻게 잘 벌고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2017년, 18년, 19년, 2020년까지 보게 되면 250억, 390억, 550억 여기까지는 2017년, 18년, 19년까지 오면서 뭔가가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2020년에는 많이 줄었죠. 이거는 뭐 다 아시겠지만 코로나의 영향으로 직격탄을 맞은 부분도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실적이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에 모가디슈 자체를 2021년에는 좀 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아쉬운 게 실적이라는 부분이 조금 가시화시키지 못하는 부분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향후 주가가 위로 잘 가고 있는데 분기 실적 내용이 어떻게 잘 하고 있는지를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야 주가는 하방으로 가지 않고 위쪽으로 가려고 하는 모멘텀을 갖고 있는 게 되겠죠.
자, 여기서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 실적이라는 부분이 그 수익성으로 좀 가시화시키지 못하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모가디슈가 어디까지 보는지 모르겠고 지금 일단은 출발이 괜찮으니까 지금 시장에서 바로 반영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기준을 잡기 위해서 차트 분석을 하는 건데 여기 일단 시장에서는 여기 9,000원에서 8,000원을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이렇게 눌림으로 볼 수가 있지 않겠나 싶은 거죠. 여기까지는. 그런데 구조적으로 만약에 여기를 이탈해서 이렇게 논다라고 하면 애써서 지금 이 부분을 굉장히 강한 저항값을 안착을 시켜놨는데 여기서 이걸 안착을 못한다는 것은 구조적으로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시장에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겠죠. 따라서 신규 진입이든 가지고 있는 부분이라도 여기 8,000원 내지 9,000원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우상향으로 흘러가는 그 흐름을 이렇게 보게 된다 그러면 1차적으로 범위 자체가 파동의 범위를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식의 파동이 일어난다고 하면, 이런 식이 일어난다면 16,000원까지는 열려있는 공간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죠. 자, 이런 부분은 상당히 흐름에 괜찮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슈앤뉴스는 좀 전에 이제 모가디슈에 대해서 얘기 드렸지만은 여기를 한번 보게 되면 김욱 덱스터 대표 모가디슈 흥행 원스톱 콘텐츠 저로 발돋움이 나오죠. 흥행 탓으로 올라가는 건가 기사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죠? 4거래일 만에 10선 급등, 그 다음에 온라인 생태계 바꾼다 어쩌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모가디슈 계속 얘기가 나옵니다. 그죠? 이렇게 대중성 통했다. 이제 앞으로 요게 이제 흥행이 계속 이어간다라고 하면 지금 100만이 돌파하고 있는데, 그래도 일단 반응이 좀 가고 있는데요. 이런 것은 옛날에 이런 사례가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기생충이라는 그 영화, 요런 거는요, 우리가 매매할 때 조금 고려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기생충 그 당시에 이게 바른손인가 그랬었죠? 요거를 한번 볼게요. 이때 그 기생충이 그 뭐 영화제 어쩌고 해서 이렇게 반응을 했다가 주가가 다시 이렇게 됐던 사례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시장에서 반응을 한다고 해서 그게 이어가느냐 아니냐를 되게 중시하게 해야 되거든요, 주식은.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슈 요렇게 돼서 뭐 뉴스에 의해서 깜짝 갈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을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적인 차원에서 본다면 리스크라고 하는 것은 머릿속에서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다 좋은데 8,000원과 9,000원 이탈하지 않는 범위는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거죠. 여기는.
항상 우리가 주식 매매를 한다는 것은 리스크를 안고 매매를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기본적인 내용에 내가 어떤 그 원칙적인 내용을 가지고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이거죠. 기준, 결국은 대응. 어떤 대응? 이걸 안 정해 놓으면 내가 만약에 주가 이렇게 빠진다고 하면 여기서 멍해질 수가 있잖아요. 왜 주가는 빠지지 하고 계속 감탄만 하고 있잖아요. 그죠? 한숨만 쉬고. 그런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접근해야 되지 않나 이런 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덱스터 대표님 같이 공부하면 어떨까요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8,000원, 9,000원을 깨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16,000원까지는 열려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의주시해야 되는 것이 뭐죠? 분기 실적 정도는 항상 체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이런 면에서 본다면 현재는 덱스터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우상향으로 흘러가는 그림 속에서 이렇게 된다면 16,000원까지 열리니까 여기를 생각을 해서 신규 진입, 그 다음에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여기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죠. 황 대표는 해볼래? 그러면 저는 해볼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12,000원대 좀 가격이 비싸져 있는 차원이 있잖아요. 여기니까. 그러니까 좀 더 밀려서 한 번 더 기회를 준다면 여기서, 아니면 이렇게 올라가면 따라잡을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여기는 가격이 상당히 부담스럽죠. 왜냐면 이 부분하고 리스크 관리할 수 있는 기준 가격이 너무 멀어져 있다는 것은 만약에 잘못되면 이만큼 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수익 곡선 이 정도 되는데 손실 곡선과 수익 곡선이 차이가 별로 안 나죠. 이러면 효율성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적어도 여기 지지와 저항인 여기 10,000원 부근점 와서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지지 형태가 된다면 여기서는 한번 접근해 볼 것 같고요. 8,000원과 9,000원 이탈해서 이렇게 논다면 대응할 것 같습니다. 만약 비중을 줄이거나 자르고 나와서 다음 기회를 노려야 되는 게 맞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조금 아쉬운 게 다 좋은데 덱스터는 다 좋은데 실적을 지금 가시화시키지 못한 부분이 조금 걸립니다. 이게 항상 기본이 돼야 되는데 이 기본에서 조금 뭐라 그럴까요? 기대는 되겠죠. 이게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이 이렇게 좋아질 개선의 기대는 되겠지만 이 뒷부분이 안 좋았던 부분을 메꿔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항상 기본적인 차원에서는 퀘스천을 찍어야 되겠죠. 따라서 금액적인 베팅, 그러니까 가격, 그러니까 뭐죠? 비중 가격의 포트폴리오를 해서 매매를 한다 그러면 비중은 반으로 줄이는 게 낫지 않게, 평상시에 뭐 1,000만 원 들어간다면 500만 원 줄여서 들어가는 게 낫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다시 한번 또 얘기 드리지만 실적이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자체는 어느 정도는 기본적인 플러스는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이 좀 아쉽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주식은 마이너스 가다가 플러스라고 하는 기대감에 의해서도 많이 가고 실질적으로 기대를 했는데 그게 플러스로 돌았으면 주가는 탄력적으로 많이 가기도 하죠. 또 이런 맛에 또 주식을 하는 건데 그것도 그거지만 기본은 돼야 되고 리스크 자체를 떠안으면서 매매한다는 것은 많이 위험하잖아요. 그런 점도 감안해서 매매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는 항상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공격적인 매매냐 아니면 보수적인 매매냐 이렇게 하는데 주식 매매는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그죠? 왜냐면 이건 뒤가 있어요. 뒤. 즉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보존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 점 감안한다면 항상 리스크 관리를 생각해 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8,000원과 9,000원, 그리고 지지하 저항이 10,000원, 그리고 열려있는 공간 16,000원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해서 좋은 매매 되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기능 부탁드립니다.